아침 일찍 이렇게 이제 또 현장이 시작되네요. 오늘 목수의 하루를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네, 안녕하세요. GNG목수팀의 신목수입니다. 오늘 제가 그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여기는 뭐 저희 팀이 다 들어온 현장이 아니고 약간 지원인 것 같아요. 가끔씩 저희 팀은 협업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원으로 와서 두 명만 들어와서 지금 간단하게 지금 사면의 벽을 지금 가베를 치고 투피로 칠을 하니까 투피 마감을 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오늘 하루 목수의 하루를 한번 보여드릴까 싶어요. 목수가 아침에 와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작업을 진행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일단 현장에 도착을 하면 청소부터, 현장이 지저분하면 현장에 발에 밟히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이런 것들이 있으면 현장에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일단 현장 청소부터, 이 기본이에요. 목수가 현장 정리를 하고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기본이거든요. 이게 습관화되어 있지 않으면 현장에서 다쳐요. 그래서 깨끗하게 지금 어제 작업했던 것들을 어제 조금 늦게 맞춰서 컨디션도 안 좋을 뿐더러 어제 청소를 못하고 갔는데, 보통 현장 마칠 때 청소를 좀 하고 아침에 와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 일을 시작하는 게 가장 좋죠. 깨끗하게 현장 정리를 한번 하겠습니다. 하고 목수의 일정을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충 이제 현장 정리를 끝냈고요. 이제 한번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날씨가 추워서 이제는 헤비벨트를 빼고 저는 툴 벨트를 두 가지를 써요. 겨울에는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오픈 코어 형태의 툴 벨트를 쓰거든요. 일단 툴 벨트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는 나름 저한테 좀 투자를 하는 편이라서 툴 벨트를 차고 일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또 오늘도 제가 현장 보여드리면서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게 open core tool belt예요. 그냥 들었을 때는 살짝 상당히 무겁긴 한데 몸에 맞춰서 밀착을 해서 착용을 하고 나면 몸에 붙기 때문에 무게감이 별로 없어요. 예. 그냥 그냥 뭐 조금 멋있죠? 좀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1툴벨트를 좀 사용하는 편이고요. 일반적으로 뭐 툴벨트는 저렴한 툴벨트를 사용하셔도 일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어요. 일단 오늘도 제가 그 현장에서 초보 목수가 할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옆면으로 보면 석고 하부를 제가 어제 치고 갔었거든요. 근데 보면 위쪽 라인이 딱 맞죠. 그쵸? 이유가 있어요. 그냥 막 쳐도 괜찮아요. 막 쳐도 괜찮은데, 최대한 그 일 잘하는 목수와 그 같은 기공인데 그 편차가 어디서 차이 나냐면, 자재를 쓸 때 얼마만큼 노스를 안 나게 쓰느냐, 요 차이가 좀 나요. 상당히 조금 생각을 많이 하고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어떻게 우리가 층고가 만약에 2600에 맞춰야 되는, 2600보다 올라가게 맞춰야 되는 상황이다 했을 때, 보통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석고 라인을, 위쪽 라인을 1800에 딱 맞춰놨죠. 슬라를. 예. 이 슬라를 맞춰놨단 말이에요. 이 맞춰놓은 이유가, 이렇게 맞춰놓고 지금 가로로 석고를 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자르지 않고 그냥 가로로 쭉 치면 되거든요. 이런 부분들. 만약에 이거를 가로로 만약에 위쪽 슬라를 맞추지 않고, 석고에 맞닿는 부분에 위쪽 슬라를 맞추지 않고 그냥 위로 올렸을 때 생각을 해보면 반 이상 잘라야 되거든요. 잘라내면 나머지 그 장들이 거의 다 로스가 나는 사항이에요. 그런 사항들을 조금 생각을 해서 작업을 하면, 특히나 그 초목대 이런 습관들이 좀 들여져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뭐 이렇게 면적이 좀 넓은 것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위쪽 라인, 석고 라인을 정확하게 맞추고 다음 석고장을 해보면 로스 없이 석고의 로스가 거의 나지 않아요. 칠 수 있거든요. 일단 그 방법들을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렇게 그 석고를 칠 부분에 자지를 하겠죠. 자지를 해서 보통 온장으로 계속 연결해서 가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은 문이 지금 터닝 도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 부위에까지 딱 맞게끔 이렇게 히로시를 해요. 이 히로시를 할 때, 체크를 할 때 중요한 게 한 1, 2mm 작게 이렇게 히로시를 해주면 석고를 끼워 넣어 보면 거의 경험상 딱 맞는 것 같아요. 좀 감이긴 한데 딱 정치수로 맞춰 놓으면 석고가 좀 끼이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 보면 석고를 칠 때 석고가 부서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마감도 별로 안 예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스퀘어 보이죠? 스퀘어가 300으로 연장되어 있는 스퀘어거든요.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보통 200 정도 되는 스퀘어를 쓰긴 하는데 저 스퀘어를 제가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저 장비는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연결 부위가 조금 낭창거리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 부분만 조금 보완이 된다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스퀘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질을 하고, 그리고 목수, 제가 문을 따는 이유는 따로따로 붙여도 되는데 문을 따는 이유는 목수는 저의 생각이에요. 목수는 목수가 하는 일 자체가 마감이라고 생각하고 작업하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조금 손은 가지만 저렇게 문 모양을 따내서 석고 1800짜리를 그대로 붙일 수 있게끔 작업을 하려고 해요. 정말 중요하죠. 단순하게 그 시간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건데 그냥 빠르게 작업하기 위해서 석고문을 잘라버리면 위에 또 갖다 붙이면서 또 그 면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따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칼질을 하고 있는데 칼질할 때도 상당히 기본을 지켜서 칼질을 하시는 게 좋아요. 석고는 칼날만 들어가면 굉장히 잘 잘리는데 요거를 힘으로 자르다 보니 그리고 또 칼질보다 손이 앞쪽에 있는 경우 상당히 많이 다치니까 조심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본드를 찾고 있네요. 본드를 가지고 석고 고구치면 석고면에 본드를 정확하게 깔끔하게 발라주는데, 이때 본드가 밖으로 좀 나가지 않게끔 발라주는 게 좋아요. 본드가 표면상에 묻어버리면 칠할 때 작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애를 먹거든요. 퍼티도 더 먹여야 되고 조금 또 갈아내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할 때 본드가 만약에 나왔다면 좀 손으로 닦아주고, 되도록이면은 본드가 밖으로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승가리에 본드를 정확하게 이게 발라주는 게 굉장히 좋겠죠. 네, 꼼꼼하게 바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른 석고를 뒤집어서 본드를 또 가장자리로 꼼꼼하게 본드를 발라서 이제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최대한 가쪽으로 많이 좀 붙여서 본드를 발라주는 게 좋아요. 가장 하자가 많이 나는 부분이 칠할 때 석고와 석고가 맞닿는 부분, 본드가 들어가지 않으면 타카핀만으로 고정이 돼 있으면 그 부분이 약간 미세하게 움직이면서 그 이승가리 부분이 석고와 석고가 맞닿는 부분이 터지는 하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본드를 바를 때 가장자리 쪽으로 몰아서 본드를 좀 많이 발라주는 게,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 일단 석고면에 이렇게 본드를 바르고, 날씨가 약간 추워지면서 본드가 약간 굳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을 많이 주고 작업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잘 안 나오네요. 그래도 꼼꼼하게 이렇게 바르고, 현장음을 녹음이 안 돼서 경쾌한 타카 소리는 들려드리지 못하지만, 금방 제가 타카를 들었죠. 이 타카를 들어서 총알을 먼저 확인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안에 타카핀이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고 준비를 항상 석고를 칠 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석고를 들고, 이때 석고 칠 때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지금 손으로 한쪽 면을 닦고 있죠. 저 부분이 이물질이 묻지 않게끔 습관적으로 닦아주는 게 석고를 깨끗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운장 900짜리, 1800짜리, 900에 1800짜리 석고를 그대로 갖다 붙이는 거죠. 노수가 전혀 없죠. 이렇게 쳤을 때. 네, 이 부분이 너무 좀 중요하거든요. 간단하게 생각을 해본다면 우리가 밑에 석고 라인을 하나도 안 맞추고 쳤다면 세로로 잘라서 이 석고를 다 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아까도 전자에 말씀드렸듯이 그 로스 부위가 석고를 버려야 되는 부분, 폐기 처리해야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현장에서 작업을 할 때 쓰레기가 나오지 않고 석고 자재를 쓸 때도 로스가 많이 안 나게끔 작업하는 방법이니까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타카를 다 치고 내려왔네요. 그래서 이 승가리 부분이 잘 맞아요. 이제 1800의 레벨을 보고 석고 라인을 딱 맞춰놨기 때문에 그냥 이제 뭐 굉장히 쉽죠. 이거 한 30분도 안 걸리죠. 이제 이렇게 치면 15분에서 30분, 30분 정도 이렇게 치면 요 석고는 모두 끝날 것 같아요. 네. 현장음이 안 들리기 때문에 따로 녹음해서 지금 싱크가 안 맞을 거예요. 그래도 이해하시고 들려드렸던 부분들을 잘 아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굉장히 큰 팁이니까 초보 목수들 분들, 입문자분들은 잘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아까 제가 석고를 다 쳤어요.
잠시 한 1시간 보자. 지금 몇 시죠? 8시 6분. 1시간도 채 걸리지 않게 지금 뭐 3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로스 없이 석고 로스 난 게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거 두 장, 저거 두 장이 석고 로스가 다예요. 네. 이렇게 지금 깔끔하게 시공이 되었죠. 이런 방법들이 조금만 처음 기초 작업을 할 때 조금만 신경을 쓰면 이렇게 석고 로스 없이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 시간도 이게 훨씬 더 빨라요. 하나하나씩 잘라서 뭐 세로로 붙이는 것보다 하부 석고를 맞춰놓고 위쪽으로 가로로 1800씩 쳤을 때 훨씬 더 빠르게 이렇게 진행이 가능해요. 자, 지금부터는 문을 8개를 세울 거예요. 문 8개를 좀 일일이 조립해서 또 마감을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목수가 하는 일이에요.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와서 장비 세팅하고 나름대로 할 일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문 8개를 모두 세운 현장이에요. 모든 일이 끝났어요. 아침에 일찍 나와서 지금 시간이 2시쯤 되었는데 문 8개까지 다 세웠어요. 안쪽에도 올가벽을 쳤고요. 올가벽을 치고 작업을 끝낸 상태고요. 1층, 2층, 3층 이렇게, 이거는 히든 도어 가틀이에요. 네, 히든 도어 가틀이랑 일반 발포문틀 6개를 모두 세운 현장이었고요. 이렇게 오늘 방송 마감하고요. 제 방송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채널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